야 이거 마음에 들어? 여보, 어. 솔직히 말해. 응. 이케아에 뭐살거 없는데 이거 핫도그 먹으러 왔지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 하늘아, 여기 누구 집이야? 이거 집. 응? 하늘이야. 하늘이 집? w h 하늘아, 앉아봐 오, 오, 신발로 올라가면 안 되고 Mandego. Okay. Oh, 자 i r 좋아. 나도 자고 싶다. 나도 어제 새벽에 잠 제대로 못 자고. 우와. 나 이거 사고 싶어. 바베큐 <목소리도> <귀에> 먹고 싶다. 어? <목소리도> 먹어 <응? 목소리도> 아이거 <목소리도> 어, 뭐야? 도시락... 아 도시락 통이네 얼마요? 안 살래 <laughs> 비싸면 안산네 300루블? 그래 사자 음. 이거 뭐야? 아 욕실에 거울? 갖고 싶어?

이거 <laughs> 이거 마음에 들어? 괜찮을까요? 괜찮은 것 같아? <laughs> 응. 어우, 괜찮지. 3만 누불인데 응. 어떤 거? <laughs> 저거? 저더 <저거> 비싸네. <laughs> 어, <어우>, 깔끔해? <웃음> <웃음> 케아에 원래 이런 게 있었나 인형 파는 데가? 하긴 장난감 파는 데도 있으니까. 어, 이거 뭐야? 사자? 야 이건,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 팬더네? 어? 이거는 하늘이 아니야? 아니냐? <laughs> 이거 엄마인가? 누구지? 하늘이 누구야? 엄마야? 응이래. Elephant. 너는 또 누가 따가야? 도시 안에 잘 거야. 잘자 Good night. 아니 <laughs> 혼자 잘수 있어? 혼자 못 자? 그럼 누구랑 자야 돼? 아그왜 정리하고 있어? <laughs> 내 월급으로 사 줄게. 그래 이거 사 줘. Пинкосяки на нет? Это доска. Здесь <связи> смотри, <связи> вот, можно бумажку поставить и рисовать. А здесь внутри можно все пламастеры, ножницы положить. Это мне? Да. Мой подарок. তোয়া

여기 먹으면 무조건 먹어야 되는 핫도그가 있잖아. 그리고 하늘이 아이스크림. 여기, 여기가 줄인데? 아이스 먹을래? 나는 안 먹어. 하늘이 하나 사줘. 호독 먹고 아이스크림 살까? 아이스크림 살. 어, 그래. 핫도그 먹고 아이스크림 따로 사자. 녹으니까. 오. 이거 누구 거야? 하늘이 거야. 하늘이? 여자 안 맵나? Она хочет. 오. 그래 나 어떡해? 꿀치 또치 계속 안아 스타줄 오스트라토 야스 이에. 야, 같이 먹 응? 이 먹자. 또 с 스 о т р е 가스 а й с 스 오스트라. 크라스나니 오스트이 그냥 케첩이야. 조심해서 먹어. 움직이지 말고 똑바로 서서 먹으세요. 풀립니다

솔직히 말해 응. 이케아에 뭐살거 없는데 이거 핫도그 먹으러 왔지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